저는 오늘 제 인생에서 최대 몸무게를 갱신했습니다.
몇 킬로야?
15.6, 15.0, 13.0.
엥? 13.0? 그밖에 안 나온다고?
아이고.
얘들아 비켜봐, 아빠 올라갈게.
4.
몇이야?
나 안 보이잖아. 응? 나 안 보이잖아. 나 안 보이잖아.
제 몸은 제 인생에서 레전드입니다.
그럼 어디에 둬야지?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지?
매년 스스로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꿀꿀 해봐, 꿀꿀.
꿀꿀.
만약 이게 올림픽이었다면 스스로의 싸움에서 매년 승리해 박수받아 마땅하지만 이건 올림픽이 아닙니다. 그냥 살이 찐 겁니다.
하준이 보기에는 아빠가 뚱뚱해 안 뚱뚱해?
어? 뚱뚱해.
얼만큼?
이거.
꿀꿀 돼지 같아?
야,
저는 운동을 대충 해서 돼지가 되고 있습니다. 군대 제대하고 꾸준히 헬스를 했습니다. 꾸준히 헬스를 한 게 아니라 꾸준히 헬스장을 등록했습니다. 헬스장을 등록하면 첫 한 달은 잘 출석합니다. 운동을 했다가 아니라 출석을 했다가 맞습니다. 제가 대학생 시절엔 큰 돈이 없었기에 3개월 단위로만 회원권을 끊었습니다. 그러다가 돈이 부족해서 재등록을 못하거나 귀찮아서 혹은 까먹어서 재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 몸무게는 매년 1kg씩 늘어났습니다. 제가 군대 갈 시점 21살 때 73kg였습니다. 사실 제가 20살 때 몸무게가 평균 70kg였습니다. 여름에는 60kg대, 겨울에는 70kg대로 계절마다 체중이 들쑥날쑥했습니다. 겨울철 추위를 버티기 위해 가을부터 열심히 처먹어서 72, 3kg가 되고 봄부터는 날이 풀리니 신나게 싸돌아다녀가지고 60kg대로 빠지고를 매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군대를 갈 시점이 되자 그냥 닥치는 대로 처먹었더니 73kg까지 쪄서 입대했습니다. 물론 훈련소에서 5kg가 빠졌습니다. 훈련소는 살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상병 시절까지 65kg까지 빠졌다가 병장이 되자 73kg까지 찌게 되는 마법을 경험하고 제대했습니다. 이게 바로 냉동과 라면의 힘입니다.
차렷! 경례! 그렇지.
아무튼 제대하고 그렇게 대충 운동하다가 운동을 또 안 하고 시간이 흐르니 어느 순간 75kg가 되어 있었습니다. 좀 살이 찌는 것 같은데 운동을 좀 해야겠는걸. 또 헬스장을 3개월 등록하고 운동을 합니다. 이번엔 나름 열심히 해서 3kg를 감량합니다. 하지만 과제, 시험, 귀찮음 등의 뻔하디 뻔한 핑계로 운동을 쉬다 보니 어느새 78kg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회사를 다녔습니다. 점심을 법카로 먹다 보니 메인 메뉴와 사이드 메뉴를 항상 같이 시켰습니다. 그리고 항상 같이 밥을 먹는 동료들이 저와 같은 돼지, 아니 대식가들이었습니다. 우린 그렇게 먹기 위해 일하다시피 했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느새 83kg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결혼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샀던 양복 바지가 채워지지 않고 나서야 아, 내가 돼지가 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온아, 너가 보기엔 아빠는 돼지 안 돼지야?
망망이.
아빠 멍멍이야?
아, 이건 아닌데. 웨딩 촬영과 결혼식을 위해 PT를 등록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트레이너가 저에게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살을 빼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세요. 일단 한솔님은 아침 먹을 몸이 아닙니다. 아침은 드시지 마시고요. 점심에는 평소에 먹던 밥에 반만 드세요. 그리고 저녁엔 닭가슴살 하나만 드세요. 저는 살을 빼기 위해 열심히 식단하고 운동을 했습니다. 2개월 만에 7kg 이상을 감량했습니다.
너가 보기엔 아빠가 돼지 아니야?
못생겼다.
어?
못생겼다.
결혼하기 한 달 전부터 형 원룸에서 같이 산 적이 있습니다. 그 날도 저녁 대신 닭가슴살 하나만 먹고 터덜터덜 좀비처럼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매우 자극적인 소금의 기운과 매콤한 향기가 저의 코를 찔렀습니다. 형이 라면을 먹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도 모르게 욕이 나왔습니다. 이런, 아니 어제는 피자를 처먹더니 오늘은 라면을 처먹고 있네. 아, 진짜 잠깐 기절시킬까? 라는 생각도 했지만 저에겐 딱히 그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야, 형 나이가 30이 넘었다. 말 조심해라. 제가 싸우고 싶었지만 싸울 힘도 없었습니다.
언니랑, 구름이랑, 언니랑, 나랑.
그렇게 가만히 서서 형이 라면 먹는 모습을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형이 지었던 미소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제가 그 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 김치랑 같이 먹어봐. 국물도 좀 먹어. 나 냄새 좀 맡아볼게. 제가 그런 수모를 겪으며 버텨냈고 무사히 결혼식을 잘 마쳤습니다.
잠깐만 얘들아, 이거 두 개 아빠 거니까 먹으면 안 돼, 알았지? 먹으면 안 돼. 어?
하지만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여행을 가고 한국에 돌아오니 몸무게가 예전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놀라운 우리의 몸, 정말 대단하다. 그렇게 아이들이 태어나고 육아를 하다 보니 어느새 87kg가 되었습니다.
하준이가 보기에는 아빠가 뚱뚱해?
안 통통한데?
하민이 보기에 아빠 뚱뚱해?
안.
하민이 보기에 아빠가 뚱뚱해?
아니.
하온이 보기에 아빠 뚱뚱해?
응.
저는 육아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에 아주 좋은 명분입니다. 오늘 수고한 나에게 주는 선물, 유일한 낙, 치킨, 떡볶이, 마라탕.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살기 위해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렇게 올해 다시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부터 필라테스도 하고 헬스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의 몸무게는 여전히 87kg입니다.
엄마
아빠 속상해서 빵 샀어.
나도 하이. 아빠 왜 빵 샀어? 왜 속상했어?
살이 너무 쪄서.
제가 결혼할 때 맞춘 맞춤 정장이 있는데 그 바지가 지금 채워지질 않습니다. 어쩌면 다이어트는 금연과 비슷한 게 아닐까요? 끊는 게 아니라 평생 참는 겁니다.
여보가 보기엔 내가 뚱뚱해?
어.
그래?
전파뚱땡이.
어? 야, 애들 앞에서 뚱땡이라고 하지 마. 얘네들 놀린단 말이야.
여보, 그래도 내가 옛날에는 안 뚱뚱했잖아, 그지?
음.
10년 전에 별로 안 뚱뚱했지.
10년 전에는 잘 모르겠고, 어, 맞아.
아, 알던 초창기에 홀쭉했어 그때?
홀쭉했는데. 홀쭉했어. 근데 그 교생 끝나고 갑자기 애가 좀 이상해지던데. 갑자기 막 살찌던데.
아,
작년에 병원에서 고혈압, 고지혈증, 지방간 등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이것들은 살을 빼면 좀 괜찮아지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아내의 말을 들어보면 제가 요즘 코를 그렇게 곤다 그럽니다. 저는 원래 코를 골아본 적이 없거든요. 요즘에 코를 많이 곤대요. 이것 또한 살이 쪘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사실 다이어트의 필요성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사실 우리 다 알아요. 우리 다 알잖아, 어떻게 하면 살 빠지는지. 하지만 이를 실행으로 옮기기에는 정말 힘듭니다.
여우.
저는 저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정말 부끄럽지만 제 인바디입니다. 사실 이런 썰을 푸는 것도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선포하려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매달 한 번씩 인바디를 측정하고 여러분들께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언젠가 아이들과 바디 프로필을 찍어 세상을 놀라게 할 겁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제가 얘기하면 제가 안 하고는 못 배기겠죠. 못하면 쪽팔리니까.
하준아, 아빠 뚱뚱해, 안 뚱뚱해?
응, 뚱뚱해.
왜? 아빠는 안 뚱뚱하다며.
하은아, 아빠 뚱뚱해, 안 뚱뚱해? 아니, 쟤 애들이 착해가지고 대답을 안 하잖아.
제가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는지, 어떤 운동을 하는지, 어떤 걸 먹는지 이런 거를 매달 한 번씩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응원 바라고요. 저한테 이제 맛있는 거 말고 닭가슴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럴 것 같아.
쌀국수를 먹어봤습니다. 이렇게.
뭐야?